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글로벌 경영학과 알리미입니다.
오늘 저희 글로벌 경영학과 알리미가 한데 모인 이유는 바로 저희 글경 알리미가 수험생활과 대학생활에 관련된 밸런스 게임을 하기 위함인데요. 여러분들도 질문에 대한 저희 답변을 보시면서 공감되는 부분이 있으셨으면 댓글 남겨주세요.
그럼 첫 번째 질문부터 가볼까요?
자소서 보여줄 수 있는 사람?
나.
나도 괜찮아.
진짜로?
아니, 나는 자소서 쓰는 게 너무 힘들어가지고 다섯 개 더 못 쓸 것 같아.
근데 만약 같은 대학에 같은 과를 지원한다고 했을 때 그런 걸 보여주면 되게 약간 전력 노출? 이런 느낌 아니야?
아, 그건 맞지.
근데 생각해보니까 둘 다 해본 사람 있지 않나?
누구야?
누구야?
아, 누구지? 아, 누구지? 너무 궁금한데?
그러게 누구지? 아, <laughs> 내가 정시랑 자소서 둘 다 해봤는데 어, 내가 자소서를 써본 입장으로서 아, 자소서 항목이 안 그래도 너무 많더라고. 근데 자소서 항목 다섯 개를 더 쓴다? 이건 좀 어지러울 것 같아. 그래서 차라리 그냥 같은 대학 쓰는 친구 다섯 명한테 자소서 보여주는 게 더 깔끔하지 않을까?
어, 나도 자소서 보여주는 게 더 편할 것 같아. 왜냐면은 일단 자소서 쓰는 것도 힘들고 보여주는 게 난 딱히 문제가 안 될 것 같아. 왜냐면은 애초에 자기 소개를 위해서 쓴 글인데 친구한테도 못 보여주는 거는 좀 문제가 있지 않을까?
나는 자소서를 보여주는 거는 개인적인 얘기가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어차피 자소서를 써야 될 바에는 그냥 조금 더 쓰는 것도 나는 괜찮을 것 같기는 해. 근데 둘 다 너무 힘들긴 할 것 같아. 아, 나는 백 퍼센트 영어, 무조건 영어. 왜냐면 쓸 수 있는 곳이 많고, 뭐 여행을 가서도 파파고 굳이 안 돌려도 되고, 친구 만나고 싶을 때도 영어로 하면은 외국 친구들도 쉽게 사귈 수 있을 것 같아서 난 백 퍼센트 영어.
나는 수학. 왜냐면 어렸을 때부터 이과 친구들이 아무도 못 푸는 문제를 척척 푸는 걸 보면 항상 너무 멋있다고 생각했고, 어렸을 때부터 수학 잘하는 사람들이 좀 우상이었어가지고 수학을 항상 잘하고 싶었어, 난.
음, 나도 수학. 우리는 글로벌 경영학과니까 기본적으로 내 능력으로 영어는 어느 정도 선까지는 능력치를 끌어올릴 수 있을 것 같아서 나는 수학을 좀 더 잘하고 싶어.
응, 나만 영어 잘하고 싶나?
나도 영어 잘하고 싶어. 우리 글로벌 경영인데 영어 수업도 많고 그러니까 영어 잘하는 게 훨씬 더 난 좋을 것 같아.
맞아. 사실 영어가 되게 쓸모가 많지 않아? 뭐 우리 과 같은 경우만 해도 당장 수업을 다 영어로 하니까 영어를 잘해야 조금 더 얻을 수 있는 이점이 있을 것 같고 뭐 실생활에서도 확실히 많이 쓰니까 여행 갈 때 파파고 이런 거 안 써도 되고. 영어는 어떻게 생각해?
나는 수학이 조금 잘하고 싶어. 왜냐하면은 우리는 글로벌 경영학과잖아. 그래서 경영학을 조금 제대로 배우기 위해선 수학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했고, 또 과외 같은 것도 생각을 해보면은 수학 과외가 조금 더 페이가 센 경우가 많거든. 그래서 나는 수학을 잘하는 것이 유리하지 않을까라고 생각했어.
맞지?
그래, 그 말이 맞지.
그치? 진짜 맞아.
우리가 미안해.
음, 미안.
나도 수학 잘하고 싶어.
나도.
둘 다 너무 별로다. 근데 나는 내가 집중하면 되니까 옆 사람이 다리 떠는 게 더 나을 것 같아.
근데 나는 다리를 떠는 것보다는 내가 꼬르륵거리는 게 남들한테 피해가 조금 더 덜 가지 않을까 생각을 해서 나는 꼬르륵.
나는 다리 떠는 게 더 거슬릴 것 같아. 사실은 <laughs> 내가 다리를 조금 떠는 편이라서 나도 수능 시험장에 갔을 때 되게 조심을 많이 했거든. 다른 사람들한테 피해주기 싫어서. 그래서 나는 다리 떠는 게 조금 더 나쁘지 않을까? 꼬르륵 대는 거는 자기한테만 좀 나잖아. 자기만 신경 쓰이니까.
음.
둘 다 신경 쓰이긴 하겠다, 확실히. 아우.
근데 나는 두 번째 거. 왜냐면은 평소에도 음악 들으면서 공부를 해서 그런지 난 좀 청각이 좀 둔한 것 같아. 그래서 시험 시간에 뭐 옆 사람이 소리를 낸다고 해도 뭐 딱히 거슬릴 것 같지 않아. 아마 음악 들으면서 공부하는 사람들은 다 공감할걸?
그래, 나는 근데 꼬르륵 소리 나기. 왜냐면 그냥 한 번 나고 조금 있다가 다시 나고 이런 식인데 다리 떠는 거는 끊이지가 않아. 그래서 한 번 그게 거슬리기 시작하면은 계속 거슬릴 것 같거든?
음, 나도 시험장에서 내 배 꼬르륵 소리 나는 게 더 나을 것 같아. 실제로 이제 이공이공 수능 날에 그 국어 시간에 비문학 지문을 푸는데 옆 사람이 다리를 조금 떨어서 내 페이스를 조금 잃을 뻔했어서 그때 아찔한 기억 때문에 어, 첫 번째 걸 선택할 것 같아.
아, 나는 백 퍼센트 현강. 통학 시간이 조금 걸리긴 하는데 그래도 인강을 들으면은 졸릴 때가 있어. 그래도 현강을 들으면은 덜 졸리기도 하고 몰입도도 더 좋으니까 나는 현강을 고를 것 같아.
나는 인강. 왜냐면은 인강이 딱히 좋아서라기보다는 통학 두 시간은 내가 실제로 본가에서 학교까지 오려면 진짜 두 시간이 걸리는데 그거는 사람이 할 짓이 못 되는 것 같아.
나도 인강인 것 같아. 내가 현강이랑 인강 둘 다 들어봤는데 인강을 들으면 독서실이나 집에서 편하게 들을 수 있고 이동 시간도 없으니까 이제 시간을 전체적으로 효율적으로 쓸 수 있다는 느낌이 들어서 나는 인강을 고를 것 같아. 근데 나 말고도 현강 들은 사람 있지 않나?
어, 말했듯이 현장을 들은 사람이 바로 나야. 그래서 나는 두 시간이 걸리더라도 현장을 들을 것 같은데? 너희들은 어때 생각이?
나도 현강. 왜냐하면 현강을 들으면은 친구들한테도 많이 자극을 받고 또 쌤들한테도 직접 질문을 할 수 있다는 장점들이 나는 좋게 작용을 했던 것 같아. 지민이는 어때?
나는 백 퍼센트 인강만 들었는데 내가 스스로 계획 세워서 내가 듣고 싶은 시간에 듣고 싶은 장소에서 들을 수 있다는 게 참 좋더라고. 그리고 수험생으로서 통학시간 두 시간이라는 게 참 부담이 많이 될 것 같아서 나는 두 배속이 안 되더라도 인강을 듣는 게 더 나을 것 같아. 저는 천삼백구십팔 년 패션으로 다니면 인스타그램에 바로 박제될 것 같아서 차라리 이천 년대 패션을 힙하게 입고 다니는 걸로 선택하겠습니다.
뭐 그 말도 일리가 있는데 또 저희가 어느 학교 학생입니다. <clears throat> 저희 또 성균관의 학생 아니겠습니까? 이 천삼백구십팔 굉장히 근본이 있는 연도거든요. 천삼백구십팔이 언제지?
천삼백구십팔은 바로 성균관대학교가 지어진 연도지.
바로 그거예요. 즉 천삼백구십팔 년도 저희 이제 유생 선배님들이 입으신 옷을 저희가 입으면은 굉장히 근본이 있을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인스타 뭐 빡제 되지 뭐.
한번 하지 뭐.
한번 뭐 나쁘지 않지.
응.
아, 그러면 다른 친구들은 어떻게 생각하는지 보러 가시죠.
나는 이천 년대 패션으로 살 것 같아. 일단 천삼백구십팔 년도 패션이면 한복이잖아. 근데 한복 을 입으면 불편하기도 하고 사람들의 시선이 좀 부담스러울 것 같아서. 그리고 어차피 패션은 돌고 돈다는 말이 있잖아. 그래서 이천 년대 패션으로도 충분히 이쁘게 코디하면 보기 좋지 않을까?
그러다가 천삼백구십팔 년도까지 돌면 어떡해?
어, 그건 좀 accident인데?
아, 그리고 나는 그 우리 학교 홈페이지에 가면은 그 한복 입고 찍으신 사진들이 있단 말이야. 근데 나는 그거를 과잠으로 입고 다니라고 해도 입을 정도로 진짜 이쁘다고 생각해. 그래서 난 천삼백구십팔 년 패션.
동준아, 과잠으로 입을 수 있다고?
말이 그렇다는 거지.
나
아, 나는 근데 삼 년 일찍 대학 들어가기. 어차피 뭐 대학의 꽃은 술이라고 하는데 술을 잘 못 마셔서 뭐 일찍 들어가도 상관은 없을 것 같아.
나도 삼 년 일찍 대학 들어가기. 왜냐면 채은이와 마찬가지로 나도 술을 너무 못 마시기 때문에 삼 년 일찍 대학 들어가도 어차피 술 안 마시는 건 나한테 단점이 되진 않을 것 같아.
어, 그럼 나까지 다 삼 년 일찍 들어가겠는데 난 좀 이유가 좀 달라. 나는 입대 일이 점점 다가오니까 시간이 너무 아까운 거야. 그래서 이 년을 군대에서 쓰더라도 삼 년을 미리 아끼는 게 그게 난 더 나을 것 같아.
근데 여기 강제로 삼수 고른 사람도 있지 않나?
그러게, 누구지? 난 잘 모르겠는데?
그러게. 나도 잘 모르겠네.
누굴까?
아니 근데 좀 진지하게 말하자면 삼수 할만해요? 나라면 차라리 일찍 들어가는 것보다는 삼수해서 어느 정도의 그런 공감대를 만들고 들어가는 게 조금 더 나을 것 같아.
아, 나도 뭐 오빠 나이 많다고 해서 <laughs> 우리랑 <laughs> 잘 놀고 있고, 그리고 대학생활 하면서 나이가 뭐가 중요해.
야.
잘 노는 게 가장 중요한 거지.
맞지. 대학생활 재밌게 하면 되는 거지 뭐.
여러분, 재미있게 보셨나요?
그럼 저희 알리미는 다음 영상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더 많은 글로벌 경영학과의 소식을 알고 싶으시다면 인스타, 블로그 등을 찾아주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안녕.
안녕.